저 위 봉우리가 금학산 정상 같은데요. 어, 고추 잘 열렸네. 여기 화장실이 하나 있네요. 아, 관리가 잘 되고 있을런가 모르겠네. 산 등산로 입구, 네, 찾아왔습니다. 오, 이 길이 난감하네. 아직 이 개최가 안 되어 있네요. 등산로 입구가. 오늘은 네, 홍천 팔봉산 근처에 있는 금학산 나왔습니다. 아, 한 일주일 동안 에어컨 바람만 쐬고 있다가 오랜만에 등산 나왔는데요. 어, 입구부터 바로 힘이 되네요. 그냥 아, 숨이 가빠고, 아, 꾸준하게 꾸준하게 올라가야 되는데, 뭐 얕은 산이든 아, 트레킹을 하든, 아, 그런데 아, 꼼짝도 안 하다가 나오니까 힘이 두 배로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 금학산은 어, 이 철원에도 금학산이 있더라고요. 어, 철원 금학산은 이 홍천보다 조금 더 높던데요. 어, 이 홍천의 금학산 올라가는 이유는 딱 한 가지죠. 그거 보러 가는데요. 아, 그래서 좀 비교를 해보면은, 아, 이 가성비가 좀 따져봐야 될 그런 등산인데요. 그런데 어쨌거나 올라가지 않으면 볼 수 없는 광경이니까, 아, 시간 들여 돈 들여 올라갑니다. 여기까지 왔고요.
어, 여기 또 거미줄이네. 어, 얘들이 와 등산로를 막고 이러지. 아, 여기도. 야, 이거 제대로 안 보면은 전부 다 쓸고 지나가겠네요. 얼굴에다가, 얼굴에다가. 아, 잘 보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 거미줄 확 닿으면은, 아, 찝찝하죠. 이거. 아, 앞에 막대기로 헤쳐나가야 되겠습니다. 아, 이 몇 번 거미줄 뚫고 지나간 적이 있는데, 아, 찝찝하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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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조금 쉬었다 갈 수 있는 길이 나왔습니다. 아, 아. 오늘 금요일인데요. 아, 팔월 십육일? 잠시만요. 아, 오늘 팔월 십육일 금요일인데요. 어, 제가 보는 주차장에 차가 한 대도 없는데, 아, 아무도 홍천 금학산은 현재까지 안 오신 것 같습니다. 나 홀로 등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좀 편안한 길. 어, 숨을 한번 돌리고 가고 있습니다. 어이씨야.
이 거미줄에 신경 쓰느라고 아이 말도 못하겠네요. 아, 거미줄 치기 좋게 예, 되어 있습니다. 원래 등산로가 양쪽으로 다 얘들이 사람 잡으려고 치는 건지 곤충 잡으려고 치는 건지, 아유, 너무 많이 친다. 또 좀 쉴만한 곳이 나왔네요. 하, 마음도 쉬고 심장도 쉬고, 아, 예, 정신적으로 좀 힐링을 하면서 산을 즐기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죠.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것도 성격 탓이겠죠. 하, 예. 어, 이 정상까지가 이 킬로미터인데, 아, 길은 뭐 나쁘지 않네요. 이 정도. 아, 흙길에다가 그늘도 있고, 어, 이 또 거미줄. 와, 이놈들. 가고 난 뒤에 치거라. 야, 야, 야. 아, 이거 신경 안 쓰면은 그냥 냅다 얼굴에 갖다 바, 바르는 거지, 뭐, 거미줄로. 아, 그래서 이 금학산은 올라갈 때까지 뭐 특별하게 이벤트, 뭐 view나 조망 같은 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뭐 확실히 모르겠네요. 아, 거미 한 마리가, 야, 이 카메라에 딱 달라붙어 있었네요. 깜짝 놀랐다. 에휴, 홍천의 금학산 높이가 육백오십이 미터라는데요. 육백오십이 미터는 그렇게 뭐 낮은 산도 아닌데, 아, 어, 여기 또 거미줄. 얘는 완전히 뭐 정중앙에 치고 있네요, 그냥. 아, 이거. 아이, 뭐, 이거 완전히, 이거 완전히 진로방해인데, 이거. 진로방해는 카드 받아야 되는데. 근데 얘들이 알아듣겠나? 아, 아, 거미줄만 없으면 진짜 좀 시원하게 쭉쭉 가겠구만. 어, 이거 거미줄 치우느라 왼팔도 아프고. 아, 이거 뭐 계속 해야 될 건데 보니까 이렇게. 어, 거미줄 이렇게 신경 쓰면서 올라가기는 또 처음이네요. 하, 뭐 얘네들도 먹고 살려고 합니다만은, 아, 근데 이거, 어, 아, 저, 이 산이 완만하게 해서, 아, 완만한, 완만한 경사로 좀 길게 쭉 이렇게 마치 이등변 삼각형의 긴변처럼 그런 상태로 육백오십이 미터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어. 이 산은 처음이거든요. 예. 어, 지금 산세가 좀 그렇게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뭐 힘들이지 않고 올라갔으면 좋겠는데요. 산이 낮은 건 아니지만 육백오십이 미터, 아, 이거 결코 낮은 산 아닙니다. 저한테는. 하, 에버리지 육백 정도? 칠백? 오백? 네, 오백 정도. 그 정도가 뭐 기준점이라고 보는데, 아, 이 왼팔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앞에 거미줄을 치우다 보니까 카메라가 좀 흔들리고 영상미가 좀 떨어질 수 있겠네요. 그 점 좀 양해 바랍니다. 흔들흔들 오른팔이, 예, 같이 움직이네. 어? 안 껐다. 아, 어, 아, 아, 여기도 그 백대, 블랙야크 백대 명산에, 아, 속하는 산이다 보니까 많이들 다녀가시네요. 예. 음, 어, 음, 아, 이 킬로미터면은 한 시간 반 정도 하면 올라가겠죠. 어, 한 시간 반. 그러면 내려올 때는 좀 빠르니까 한 시간 잡고 두 시간 반. 아, 오늘 여기 홍천 금학산 일정이 좀 빨리 마치면은 말란 김에 철원으로 넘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철원. 어, 여기서 조금 멀기는 먼데 철원에 아, 가볼 만한 곳이 있는지 한번 둘러보고, 어, 철원 금학산은 올라갈 그런 형편이 안 되겠네요. 시간이. 금학산까지는 안 되겠고, 그 부근에 아, 갈 만한 곳이 있는지 한번 둘러봐야 되겠습니다. 아, 여기는 아, 쉼터가 현재까지는 없네요. 아, 중간에 한 번 정도 좀 쉬었다 올라가면 싶은데, 아, 조금 더 올라가 보죠 뭐. 아, 아, 우리, 우리 인간적으로 이 정도쯤에 쉼터 의자 하나 한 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 잠깐 물 좀 마시고 가자. 아, 아, 시원하다. 아, 갈 것 같아.
이제부터는 좀 오르막 같은데요. 바로 앞이 좀 높은 산에 딱 막혀 있는데, 이거 뭐 지금부터는 좀 빡세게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아, 여지껏 무난하게 잘 왔는데, 아, 예, 바로 오르막이네요. 오, 아, 아, 이 자리에 딱 쉼터 하나 있네요. 이거, 하, 있을 만한 자리에 있는 것 같은데, 이 모델은 좀 바꿔야 되겠습니다. 아, 좀 최신 모델로 하나 바꾸면 좋겠네요. 예. 아, 여기가 해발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 미터 정도 되겠네요. 아, 이제 갈수록 좀 더, 어, 경사가 좀 커질 것 같습니다. 극경사 용도로, 어, 올라가 봐야 되겠습니다. 여기 오랜만에 인공구조물이 있네요. 음. 아, 어, 아, 여기서부터는 이제 돌산이네요. 돌길. 아, 여기는 어, 로프를 잡고 올라가야 되겠네요. 아, 아, 아이다다. 아휴, 힘들어. 오늘 영 컨디션이 안 좋네요. 아, 지금 계속, 아, 계속 쉬었다. 또 쉬었다가, 아, 이래가 뭐, 두 시간도 더 걸리겠네요. 정상까지. 하여튼 오늘 엄청나게 힘이 되는데요. 아, 몸의 컨디션이 별로 안 좋네요. 가보니까. 아, 다리도 많이 풀렸고, 그래서 날도 덥고 하니까 안전하게 가려고 쉬엄쉬엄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잘 갔다 오는 게 목표겠네요. 무사히 다녀오는 게 오늘 미션입니다. 아, 아, 또 가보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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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오르막은 아, 다 올라온 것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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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거의 다, 다 올라왔네요. 아, 오늘 진짜, 진짜 힘드네요. 아까 평지 걸을, 걸을 때는 못 느꼈는데, 아, 또 오르막 걸을 때부터, 아, 힘이 붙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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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든 길은 다 끝났네. 아, 아, 일단 여기 정자 밑에 좀 쉬어야 되겠다. 아, 아.
아, 이 특별한 광경은 금학산에 올라와야, 올라와야 볼 수 있기 때문에 올라오는 겁니다.